오늘은 먹물파스타. 제가 진짜 최애하는 먹물 파스타거든요. 오늘은 와인잔으로. 진짜 꾸덕해요. 파스타계 녹진함. 입술 까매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이 먹물 파스타는 그 생크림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원래. 제가 여러 생크림을 다 써봤는데 덴마크 생크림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우유랑 1대1로. 근데 덴마크 생크림 구하기가 어려워서 우유를 넣고 대신 치즈 슬라이스 한 장을 넣었어요. 그래도 녹진해. 원래 이거 국물이 진짜 소주 안주인데, 그리고 편의점에 돼지껍데기가 있는 거예요. 돼지껍데기 초장에 찍어서. 근데 저는 이렇게 겉바속 쪼리 좋아가지고 이거는 지금 말랑말랑해요. 이것까지 먹고 바로 술을 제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여심저격 칵테일? 근데 진짜 어제 속초에 놀러 갔다 왔거든요. 먹는 방법은 위스키는 아무거나 상관없대요. 10,000원도 안 하고 막 9,900원 막 이런 그냥 세일하는 거, 싼 거 아무거나. 일단 얘를 붓고 한 이 정도 취향에 따라서. 그리고 제가 놀랬던 건 이거 참존? 저 이것도 챙겨주셨더라고요. 이거 맛있다고 하니까 복숭아, 딸기, 살구, 망고. 근데 이제 복숭아는 처음 먹는 거고 속초에서 딸기랑 살구 먹었는데 술 향이 더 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딸기보단 살구? 이거 이만큼? 이게 빠지면 안 돼요. 토닉워터. 이 정도? 소니니 좋아하시는 분들, 한라토닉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진짜 남자친구와 여자친구랑 놀러 갔을 때 이거 타주면 무조건이에요. 근데 제가 보드카 우리 크랜베리 주스 넣고 먹는 거 있잖아요. 제가 그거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 진짜 먹고 깜짝 놀랐어요. 진정 이거. 정말 이거 제 one pick이에요 지금. 이거 오죽하면 저 챙겨줬다고요. 이걸 마셔보겠습니다. 와, 그 맛 난다. 속초 맛. 이거 진짜 사람들 초대하면 진짜 해주세요. 저는 소주판데도 좋아요. 근데 이거 회초장은 진짜 안 어울린다. 껍데기는 초장을 발라서 숯불에 구워야 진짜 존맛탱. 식으니까 한층 더 맛있어지고 있어요. 식으면 또 쫄깃쫄깃한 법이거든요. 좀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거죠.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하다.
자꾸 내려가. 아, 나 또 썸네일 안 찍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니, 나. 그냥 먹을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솔직히 방금 입술 진짜 너무 심했었다. 안 묻히고 먹어보고 도전? 제가 지금 립스틱을 좀 발라봤는데 짜장이래. 먹물이 살짝 묻은 입술이긴 하지만 이 상태로 한번. 근데 얘가 자꾸 겨드랑이를 친다. 자꾸 겨드랑이를 치네 얘가. 옷을 잘못 입었네 오늘. 이거 색깔 저랑 잘 받아가지고 진짜 지금 오늘 기분 좋았는데 어쨌건 안 묻히고 먹어볼게요. 안 묻히고 먹기 도전 성공. 제가 양주는 잘 안 먹어서 소주에다가도 먹어도 이거 되냐고 하니까 소주랑도 잘 어울린대요? 나는 진짜 양주 귀신이다, 양주 귀신. 제가 사실 이 센술에 강한 사람이거든요. 와, 얘 얼음 오래 간다. 지금 집 완전 덥거든요? 오래 가네? 그냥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 원액으로는 안 먹어봤어. 엄마. 오! 어우! 아우, 이거 원액 진짜 안 되겠다. 진짜 원액이다, 원액. 그 자체. 바닷가 가서 튜브 타고 놀았는데 파도가 그냥 엄청 센 거예요. 그래가지고 5시인가? 그때 이제 다 마감하더라고요. 아, 진짜 아쉬웠어요. 근데 튜브가, 아니 무슨 대여하는데 10,000원이에요. 하나당. 사는 것도 아니고 대여가. 준비성이 부족했던 저 자신을 탓해야죠. 진짜 튜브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어머, 갑자기 궁금한 건데 파스타 먹을 때 이거 포크를 이렇게 안쪽으로 마는 사람이 있고 바깥쪽으로 마는 사람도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말면 더 맛있어 보이는 그런 게 있어요. 뭔가 파스타가 진짜 맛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 근데 저는 안쪽으로 말아요. 바깥으로 하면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점점 앞으로 이렇게 내려와 손이. 근데 거의 대부분이 바깥으로 돌리긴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제 지인들 기준. 진짜 너무 맛있다.
요즘에 통대창 영상보다 저 잘 새거든요? 마라샹궈랑? 아, 근데 통대창 그게 제가 안 먹어본 게 아닌데 ASMR 들으면 미치겠어요. 그 통대창이 그 막 해지면서 그 안에 촉촉하게 이렇게 딱 한 그 통대창이랑도 진짜 같이 먹고 싶다. 아니 근데 술 이만큼 먹었어요. 제가 이만큼 있던 거 이만큼 먹었어요. 이만큼. 나 진짜 술 세다. 더 가야죠 당연히. 좀 더 넣고 싶은데 일부러 덜 넣은 거예요. 아껴 먹으려고. 40도는 다르긴 하네요. 끝까지 가볼까? 아, 코인 노래방 가서 놀고 싶네. 이 껍데기는 이제 도저히 못 먹겠고 딱 하나 정도는 먹을 수 있겠다. 너무 말랑말랑거려요. 그 식감. 제가 별로 좋아하는 식감은 아니에요. 지금 슬슬 와요. 지금 슬슬 오고 있어요. 지금 볼 쪽에서 이렇게 쥐나기 시작했어 지금. 이렇게 남은 이 한 젓가락이 진짜 다음날 되면 계속 생각나는 건데. 입술이 지금 테두리가 엄청 떴거든요? 뜯어가지고 하얗게 되는 거 있죠? 그래서 지금 연고를 발랐는데 바로 괜찮아지더니 또 며칠간 안 바르니까 또 하얘졌어요. 어우, 밑으로 갈수록 진해져요 이게. 얘가 가라앉아가지고. 와, 이거 위스키 진짜 빡세구만. 끝! 근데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 빨리 찍는 거 오랜만인데요? 완전 빨리 끝났어요. 원래 같으면 이거 지금 더 마셔야 되는데 배가 불러서 못 먹고 있는 거예요. 얘를 먼저 따라야겠어요. 탄산수. 그래서 이제는 이것만 먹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입을 여기 텄다 했잖아요. 입을 많이 못 움직여요. 지금 오늘 영상 보면 계속 입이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웃지도 못하겠어요 지금. 땡겨. 립밤인데도 민트향 있으면 안 좋아지나 봐요? 그거 바르면 더 올라와요. 벗겨지려고 나슬라 그러는 건가? 아무튼 엄청 스트레스예요 지금 그것 때문에. 남자친구가 제 입술 보고 도마뱀 같다 그랬어요. 입술 하얗게 올라오고 주글주글 짜글짜글짜글하게 테두리만 쫙 이렇게 하얗게 각질 쫙 다 있고. 벌컥벌컥 마실 때 와인잔 얼음 있잖아요. 어떻게 먹는 거냐면 와인잔 아니어도 앞니로 얼음을 차단시켜요. 이렇게 앞니로 얼음 차단시키고 윗니 아랫니 사이로 얘를 쫙 빨아먹는 거예요. 이렇게.
티 안 나게. 취하네. 이거 혀 꼬부라진다. 입을 웃어야 되는데 이게 입술 도마뱀이라서 이게 안 돼. 아니 근데 도마뱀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아무 느낌이 없어요. 가죽 덩어리가 있는 느낌이었어요, 내 입술에. 슬슬 마무리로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이 말만 지금 한 5번째 하는 것 같은데. 계속 주저리주저리 얘기하다 보니까 영상이 또 잘렸거든요. 혼자 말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오늘 혼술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여름휴가를 안 가신 분들이 있다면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 안전하게 꼭. 그리고 요번에 강릉에서 상어 엄청 많이 출몰했대요. 엄청 많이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 나온대요. 그래서 거기 현지 사람이 놀러 오시는 분들 많으니까 걱정돼서 제보했다고 하더라고요. 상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거 알고 가시고 무조건 상어한테 딱 잡혔다 그러면 이제 눈을 찔러야 돼. 눈을 찔러가지고 물고 바닷속으로 깊이 들어가면 어떡하지? 아무튼 눈을 찔리면 되지 않을까요? 얘가 빨리 죽는 게 그 전에 기절하려나? 아무튼 조심하세요. 그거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깊이. 그러니까 너무 깊이 꼭 들어가지 말고 입구에서만 안전요원을 따라서 놀면은 뭐 문제 없겠죠. 그렇게만 잘 따른다면 계곡이든 바다든 어쨌건 시원한 데 가면 그런 거 조심하시고 그리고 해파리 조심하시고 이제 곧 또 추석이니까 그때까지 또 힘내시고 휴가철 때 정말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꼭 이 조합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좋을 맛이에요. 먹물 파스타도 꼭 해 드셔보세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죽겠다, 죽겠다.